봐봐. 이게 뭔데?
야, 아빠가 여기까지 배타기 타도.
아빠가 발로 차달라고?
응.
야!
여기까지.
아빠 그렇게 멀리까지 못 차. 야!
가자.
응. 언니 멋있다. 옷 가을 여자 같다. 가을 여인.
나도 여기 주머니가 있어.
주머니 있어?
응.
오, 멋있네.
여기도 주머니가 있다.
그 반대쪽도 주머니에 손 넣고.
여기도, 여기도.
이 마스크 한번 써봐.
알았어.
그리고 주머니에 딱 손 넣어봐. 양쪽에. 그 다음에 땅을 바라보면서 천천히 걸어. 손 넣고. 땅을 바라보면서 천천히.
이렇게?
주머니에 딱 이렇게 몸에다가 딱 이렇게. 이렇게 딱. 더 천천히 걸어. 더 천천히. 아니야, 그렇게 뛰면 안 돼. 가을 여자는 그렇게 뛰는 거 아니야.
응?
천천히.
내 말이 맞지, 거미.
거미?
봐봐.
거미줄? 오, 거미 있네 진짜. <gasps> 도망가자. 근데 가을 여자 한 번 더 해줘. 주머니에 손 넣고 천천히 걸어봐. 그렇지. 원래 낙엽이 있으면 딱인데. 가을 여자 같이 가. 가을 여자 차와. 빵빵. 아빠 손. 아빠 손 잡아.
가을여자!
가을 여자.
가을여자 아빠!
가을 여자 손 들어. 손, 머리 끝까지 손. 됐어. 가을 여자. 고개 숙이고 천천히 걸어. 달려! 달려!